안녕하세요, 구로지앵입니다. 오늘은 신구로자이 아파트의 111제곱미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구로자이 아파트는 2007년에 준공되었으며 총 299세대 1개동으로 구성된 타워형 아파트입니다. 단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에 제작된 단지 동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111제곱미터는 A, B, C, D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299세대 중 160세대를 이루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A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을 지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의 전경을 보고 계시는데요. 주방부터 거실이 일자로 연결되어 더욱 넓고 여유로운 느낌입니다. 안방부터 거실과 건넌방들이 일자로 연결된 포베이 구조입니다. 현관을 중심으로 건넌방과 욕실이 위치하고 있으며 중앙에 거실이, 그리고 안방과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타입으로 되어 있어 편리한데요. 가스 스토브와 식기세척기, 그리고 싱크대 상단에 미니 냉장고 등이 옵션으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냉장고 자리를 보고 계십니다. 주방 옆으로 난 작은 문은 세탁실로 바로 연결되어 매우 편리합니다. 세탁실도 넓어서 세제나 빨래 등을 함께 보관하시기에 좋습니다. 이번에는 건넌방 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현관 옆으로 욕실과 두 개의 방이 위치하고 있으며 반대쪽으로 거실과 안방, 그리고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안방을 살펴볼 차례인데요. 안방 안쪽으로는 파우더룸 겸 드레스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쪽으로 위치한 안방 욕실을 보고 계십니다. 건넌방의 모습인데요. 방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방을 살펴보시면 작은 베란다와 보일러실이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의 전경을 보고 계시고요. 현관의 신발장 및 수납 공간도 꽤 여유롭고 넉넉합니다. 이상으로 신구로자이아파트 111제곱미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